똑같지 않아?
사과 어디서 살까?
어.
사과 얼마일까? 언제 먹을까? <laughs>
이게 점프를 펄쩍 뛰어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칠판에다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
말이 안 돼.
말이 안 돼요.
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라고 생각.
오.
21살 INTJ 김예찬입니다.
ENTP 권보현입니다.
ESTJ 권혁준입니다.
21살 ISFP 이예나입니다.
사과네요?
응.
네.
일단 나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. 나 오늘 먹고 왔어. <laughs> 먹고 왔고 맛있고 싱싱하고 빨간 사과.
아,
그 답지 뺏겨온 거 아니야? 아니 싱싱하고 빨갛고 뭐 맛있고 그냥 그렇다 사과.
그치 그치.
뭐 약간 S 답변 어차피 뺏겨온 거 아니야 그 정도면?
응응응. 나야. 그냥 나야.
진짜 그렇게 초록색 애벌레가 벌레 물 것 같이 생겼다.
그냥 나야. 어?
아 근데 그건 인정. 그거는 그런 것 같아.
네?
약간 너무 싱싱해서 애벌레가 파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든다.
진짜로 나 맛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니,
그럴 수 있지.
아 존중해줘, 존중해줘.
존중해줄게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럴 수 있지.
존중해줘.
그럴 수 있지.
그럼 사과를 갖고 혹시 진짜 그 약간 안 떠오른 걸 쥐어 짜가지고 떠올려보면 뭔가 어디까지 N처럼 행세를 해보겠다면 뭔가 약간 어떻게?
아, 따라해서?
어,
노력해서?
따라해서 약간 이런 마인드처럼 해보면 어떡해?
N처럼?
음.
사과를 먹어. 맛있겠다. 사과 먹을까?
아니 <laughs> 똑같지 않아?
사과 어디서 살까?
어,
사과 얼마일까? 언제 먹을까? <laughs> 이 정도. 이 정도?
다를 게 없는데.
왜 상상한 거잖아. 맛있었어요.
일단 고양이는 무슨 색깔일까? 일단 하얀 고양이야. 하얀 고양이에 핑크 젤리를 갖고 있는 고양이야.
네?
네?
어. 그러니까 질문을 들었을 때 어떤 고양이일까라는 실체가 머릿속에 안 그려져?
고양이로 왜 변해?
그러니까 나 그게 가능한 일인가부터에 대해서 좀
네, 왜 변하는 거지?
잠깐만.
생각하게 되는데,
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말도 안 되는 그냥 일이기도 하죠, 그게.
만약 그냥 진짜 만약에 변했다고 가정하면 어떨 거냐 이거지?
진짜 만약에? 그럼 내가 노력을 해볼게.
음, 음.
교수님이 눈앞에서 바뀐 거야?
맞아 맞아 맞아. 걸어 그냥 문 열고 들어오다가 바뀐 거야? 아니면은 들어와서 수업하다가 바뀐 거야? 아니잖아.
일단 내 생각에 내가 해석을 해봤을 땐 들어오다가 그 갑자기 딱 문까지 열었어.
응.
근데 고양이 교수님 오시다가 갑자기 연기가 평 나더니 고양이로 평 생겼어.
오.
오.
그러면 우리는 그걸 직관하는 거지. 어? 이건 뭐지? 라고.
그럼 나는 일단 나부터 의심할 것 같아. 어? 몰카인가? <laughs> 어?
일단 바뀌면 거기에서 좋아할 게 일단 애초에 수업을 안 하니까 거기에서 이제 또 따로 따지고 하면 그 시험의 난이도는 쉬워질 거니까 아싸 개꿀 하면서 그냥 직구할 것 같은데요?
아니 고양이가 말을 한다면?
말을 한다고?
그 고양이가 이제 고양이가 말 이게 점프를 펄쩍 뛰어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칠판에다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냥냥냥냥냥냥 말한 다음에 그냥 뒤에다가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막 말을 한다면?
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게?
이건 학생의 본분에 내려놓고 생각하면 이게 왜 교수님이 안 오시는지도 궁금하고 교수님이 무슨 사정 때문에 못 오시나 하고 그렇지 않나?
아싸 휴강 끝.
그치. 그치. 야, 그치.
너 애 뭐야?
<laughs> 아니 그냥 약간 안 오시면은 수업 시, 아 오늘 수업 좀 늦게 끝나려나 아니면은 그냥 오늘 안 하시나 보다. 약간 까먹으셨나? 약간 그럴 것 같은데.
너 N 맞아?
아 근데 진짜 여기서 나 상상이 안 돼. 저 근데 진짜 상상이 안 돼서 그러는데. <laughs> 또 어떻게 하죠?
아 진짜.
상상이 안 되네.
너 버려, 너 가버려, 너 가버려, 너 필요 없어. 나 혼자 할게.
또 나올까요?
나와, 나와, 나와.
교체! <laughs>
나와.
나와, 나와.
교체 교체. 아 진짜 상상이 안 가.
아니 진짜 할 말이 좀 많았는데 저 친구는 N이 아니에요. 장담할게요. N이 절대로 아니고요.
최선이었는데.
저 최선이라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에요. 저건 N이 절대 아닙니다. 진짜 앞에 질문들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그냥 넘어가고 교수님이 안 들어오셨잖아요. 딱 처음부터 드는 생각, 어? 질까지 있나? 휴강되나? 하면서 이제 생각이 딱 들면서 근데 교수님 왜 안 오시지? 무슨 일 나셨나? 그럼 조교가 와서 출석을 하려나? 근데 조교는 누가 오려나? 학사팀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는데 하면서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엄청난 생각을 하겠죠. 근데 저 친구는 네. 무슨 젤리일까요?
맛있겠다. 일단 맛있겠다.
이왕이 하리보로.
어, 나도! 야, 일단 맛있겠다, 야.
<laughs> 이왕이 하리보.
일단 나는 파인애플.
난 콜라.
아, 그거 맛있겠는데?
근데 거기까지 어떻게 가는 거예요?
아니, 그게, 아니, 일단 주제가 젤리를 변했잖아. 이미 젤리를 변했어. 그럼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.
그치, 벌어진 일이니까.
일단 먹으면서 친구한테 폰을 빌려서 엄마한테 전화를 하고, 그리고 엄마랑 얘기를 해볼 거야.
어?
휴대폰을 사야 되는데 뭐로 사지? 나 지금 휴대폰 사도 돼? 근데 약정이 안 끝났는데 어떡하지? 라고 할 거야, 나는.
젤리를 먹는다고?
젤리를 먹으면 생각을 해야지. 이걸 안 돌아올 거다. 이미 젤리를 변했어.
100만 원짜리 젤리를? <laughs>
냅둘 거야 그럼 그거?
아니, 그 버려? 쓰레기 만드는 거는 내 소화가 되는 게 낫잖아.
그 먹지 말고 세상에 이런 일이 이제 출동을 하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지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 근데 그렇게 칠 수가 없다니까? 이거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 애초에.
애초에 일어날 수
아니, 근데 이미 주어졌잖아. 이미 나타났어. 그럼 받아들여야지.
아니지, 가정이 안 되는 거지.
아니, 받아들여야 된다니까, 예나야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 우리 상상의 나래를 좀 펼쳐봐.
이게
아니, 이미 아니, 세상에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많이 일어나.
가능할 수가 없잖아.
근데 일어났어. 그러면 받아들여야지, 예나야. 받아들여서 이거 갖고 어떻게 할까를 현재에 집중해야지. 그거를 그렇게 한다고?
가정이란 게 있잖아 우리. 가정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지. 만약에 그렇다면 이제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들 것 같으면 나는 일단 핸드폰만큼 젤리가 클까부터 생각이 났어 나.
어,
난 일단 클 거라는 가정이 있었어.
아 그치 그치.
난 이미 클 난 이미 내 손바닥만한 곰젤리가 있을 거라 생각했어.
나도 그치. 그러면은 근데 납작하려나?
아예 약간, 아니, 하리보 중에 이렇게 요만하게 생긴 거 있어. 그러니까 갑자기 혁준이 편이 폰을 하다가 갑자기 잠깐 내려놨어. 잠깐 딴 척하고 나왔는데 휴대폰만한 젤리가 나타났어. 이미. 상상을 하는 게 아니고 이미 네 현실에 그냥 젤리가 냅다 생긴 거야. 그럼 어떡할 거야?
말이 안 돼.
말이 안 돼요.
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라고 그냥 두고 보고 있을 거야?
일단 친구한테 휴대폰 달라 해서 전화를 해보겠죠, 제 거에다가.
어.
아, 젤리가 울리는지?
근데 안 울려. 막 안 울리고 감감무소식이야.
안 울리면요? 분실 신고하고 그냥 가야죠.
네, 안녕하세요. 21살 INFP 카메라 스텝으로 있던 이영민이라고 합니다. 너무 답답해서요. 어떻게 N이라고 나온 사람이 저런 진짜 출연진을 잘못 뽑은 것 같아.
참 피곤하게 산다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
네, 쫓겨났죠. 질문들이 왜 <laughs> 나는 확신까지 아니지만 N이야.
거짓말 치지 마.
N에 탈을 쓰고 있는 S가 아니신지.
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극한의 N한테 공감이 안 되고 극한의 S한테 공감이 안 돼. 그냥 어느 정도의 NS는 모두 공감이 되는데 아 뭐 그럴 수 있지 다 이해가 되는데 극한으로 그냥 막 상상하면서 혼자 막 어디 막 우주 끝까지 날아가 버리면 난 그건 공감 못 하겠어.
음.